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제 모타를 할 거예요. 구독과 좋아요는 기본인 거 아시죠? 나나의 꿈 구독자가 벌써 칠십오 명이에요. 너무너무 좋아요. 구독 눌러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그리고 엄마 아빠가 이 유튜브를 본다면 좋아요는 꼭 눌러주겠죠? 구독도 눌러주신다면 좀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으쌰, 성공했다. <clears throat> 좀 늦은 밤에 하는 건데 아빠 몰래. 아빠하고 오빠는 같이 자요. 저는 혼자 제 방에서 자려고요. 늦게 자려고. 두두두두. 아, 제가 점프의 실력이 되게 떨어졌어요. 좀 안 해가지고 옛날엔 좀 잘했는데. 흑흑. 여러분들은 너무 착해요. 구독도 눌러주고 좋아요도 눌러주고. 으쌰. 어, 떨어지면 안 돼. 후, 후. 으쌰. 이쪽이었나? 안 돼. 떨어졌어요. 다시 한번 올라가 볼까요? 아, 또 떨어졌네. 아, 제가 이거 잼못타를 좀 오래 안 했다 까먹었다. 으쌰. 또 통과. 겨울이 좀 심심한가 봐요. 또 제 방에 이거 들락말락 해가지고 또 들어와가지고 또 땅바닥에 얼굴 대고 둘러 누워있는데 많이 심심한가 봐요. 이거 끝나고 놀아줘야겠어요. 그리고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. 칠십오 명 정말 감사합니다. 그리고 제가 이걸 한 이유는 제가 뭔가 좀 그 핸드폰 영상을 좀 보다 보면은 그 로블록스 이렇게 되는 것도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을 좀 하고 싶어서 어, 어떻게 했지 하고 나 따라하고 싶었는데 상상만 했지. 그니까 이렇게 까는 거에다가 치니까 나왔어요. 아, 이렇게구나. 이걸로 이렇게 깔으면 되는 거구나 이런 걸 알았어요. 이제, 저 이제 꼼꼼히 다 읽고 하는 겁니다. 어, 벌써 파란색이네요. 어, 저 하얀색까지만 가고 끌게요. 너무 길게 찍으면 여러분들이 안 보니까. 겨울이 너무... 겨울아, 언니가 놀아줄까? 언니가 눈을 아주 번쩍 뜬.
<laughs> 동영상으로 찍어서 보고 싶지만, 아니 보여주고 싶지만, 어, 나중에 한번 찍어서 보여드릴게요. 그럼 여기서 끝할까요? 끝! 안녕! 네, 빵이었어요. 제가 왜 꺾였습니까? 으쌰. 어, 아직 구 명은 또 뭐지? 으쌰. 어, 피 한 방울도 안 떨어졌다. 나이스. 이것만 하고 끌게요. 저도 이제 좀 자야 되니까. 위히. 어, 저, 저. 초록색 때문에 끌게요. 진짜 약속. 여러분들도 얼른 자세요. <clears throat> 구독도 좀 눌러주고. 제가 이제 인스타를 시작했어요. 최유나라고 치면 나올 거예요. 음, 거짓말이었고요. 네. 네. 어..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공유한 사람이 네 명밖에 없대요. 더 해주세요. 알겠죠? 그러면 난 여기서 이만. 빠이빠이.